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한국 증시는 뭔가 좀 갇혀있는 듯한 박스권 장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자, 미국 관세 이슈는 제가 볼 때 다음 주 정도면 좀 방향이 잡히지 않을까. 자, 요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박스권 장세가 이어진다면 굉장히 나이스한 매수 타이밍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요렇게 보여지는데 미국 금리 인하 이슈도 있고, 자, 관세에 대한 이슈도 있기 때문에 수익 볼 수 있는 테마도 굉장히 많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완제품 의약품 씨엠오 생산 역량 강화에 투자가 들어간 무증 백 퍼센트가 나오면서 수급이 올라오고 있는 동국생명과학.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는요, 단기로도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에 진입을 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동국생명과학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관세, 그리고 뭐 스테이블 코인, 바이오, 이차전지, 리튬, 현재 이슈 중심에 있는 이런 단기 급등주, 바로 이 금맥 종목들 먼저 좀 무료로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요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전에 기간을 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전에 주가들이 항상 민주당이 집권을 할 때 주가는 올랐다라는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항상 주식은요, 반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코스피 오천 요 수치를 말하면서 지금 삼천에서 삼천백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게 저는 바로 오천이 바로 갈 거다, 요렇게 생각하지는 않지만 삼천오백에서 삼천칠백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나라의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평가를 받고 있다. 자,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주력 수출품인 반도체, 이 반도체 세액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몇 프로로 삼십오 퍼센트, 요거 상원에서 통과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것도 우리나라 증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는 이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여건은 다 갖춰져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단기 급등주들, 그리고 대시세 시작을 하는 대시세 종목들, 요거 확인하고 있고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제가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릴 건데, 자, 이런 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 기존 종목들에 물려서 지금 코스피가 삼천이 넘어가는 상황에서도 아직도 마이너스를 보고 있, 있다.
그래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다른 급등주들 보면 이 급등주들을 보면은 아, 부럽네. 어, 나도 저런 종목 어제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시는 분들. 그래서 제가 요 무료 추천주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깡통을 좀 몇 번을 차면서 만든 바로 요 금맥 차트인데요. 이 금맥 차트인데 단기로는 개미털기 구간 있죠. 개미털기 구간에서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그리고 장기로 보면 바로 대시세의 시점인 그 구간, 시세의 시점 구간을 잡아낼 수 있는 바로 이 금맥 차트 설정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수익 보자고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잡혔다가 지금 큰 수익이 나고 있냐? 자, 지금 현재 큰 상승이 나오고 있는 바로 요거 카카오페이입니다. 자, 카카오페이는요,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에서 십만 원까지 갔어요. 여기까지 가면서 지금 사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작년 팔월에, 작년 팔월이면 어디냐? 바로 여기거든요. 요 금맥을 짚습니다. 금맥을 탁 짚어요. 어디에요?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딱 건았는데 요 구간 무너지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매수 타이밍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서부터 얼마나 올랐느냐? 여기까지 사백 퍼센트 상승, 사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다른 종목도 뭐가 잡혔냐? 바로 요겁니다. 상엔터, 쌈지죠. 쌈지엔터. 어, 쌈지엔터인데 이 캐치 티니핑으로 유명한 요 쌈지엔터는요, 바로 요 금맥을 짚은 요 구간 딱 나와요. 요때가 언제냐면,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언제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실 거예요. 유월 말 칠월 초 요때예요. 딱 짚어요. 요때가 여기거든요. 그리고 나서 바로 요렇게 상승이 나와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 나오거든요. 급등으로 해서 요런 식으로 단기적으로도 상승이 나오는데 여기서 구월에 백 퍼센트가 넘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백 퍼센트 넘었어요. 여기까지 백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프로? 바로 텐버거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오면서 구만 원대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였냐면 바로 만 원이 되지가 않았어요. 만 원이 되지 않았던 이 종목이 일 년도 되지 않아서 텐버거가 터집니다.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서 구만 원이 넘었다라는 겁니다. 엄청나죠? 천 퍼센트. 그 시점을 어디서 잡았냐? 바로 요 금맥 차트에서 잡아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있어요.
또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있는 게 바로 에이피알이에요. 에이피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에이피알. 엘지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이 위, 뷰티업계에서 이 위로 올라온 에이피알. 그러니까 시총이 이 위로 올라왔습니다. 자, 금맥 차트를 딱 짚어요. 자, 눈에 보이는 데가 어디예요? 바로 여기잖아요. 팔월 달에. 딱 보이시죠? 개미털기 구간에서 잡는 방법. 그래서 요만큼 오를 때 사십 퍼센트 갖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여기 기다렸다 요거 몇 프로? 삼백 퍼센트가 넘는 요, 아, 삼백 퍼센트 좀 안 되는구나. 지금 보니까 삼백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수치를 기록을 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올라간 게 너무 눈에 보이는 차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자, 보셨습니다. 요렇게 중장기로 딱 보면 기본적으로 삼백 퍼센트 이상은 나요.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무료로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제 번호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금맥, 이 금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금맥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시장 좋잖아요. 이런 좋은 시장에서 수익을 계속해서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자, 내일도 모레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영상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바이오주들의 역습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어, 대장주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계속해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저번에 자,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있죠. 무죄도 여기 삼바의 주가 상승은 어느 정도 예견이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재용 회장이 어, 이 바이오를 미래 먹거리다라고 판단을 하고 추, 투자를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는 것도 어, 삼바의 실적, 바로 이 실적, 이 실적과도 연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어, 바이오주들은요, 악재가 있었어요. 바로 요거, 이 관세 리스크. 자, 그러면서 주가 흐름이 좋지 않았습니다. 자, 미국 내 생산 시설을 확보하지 않은 제약사에게는 이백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것이었죠. 근데 이 관세는요, 점점점 완화가 될 것으로 보이면서 칠월 말 이후에는 투자 심리 개선, 요거
투자 심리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이 전문가들의 의견도 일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시간이 지날수록 우상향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죠. 자, 일단은요, 바이오 대장주라고 불리는 삼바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거 실적, 이 실적이 계속해서 올라갈 것으로 예측이 되면서 이 제약바이오주들의 하드 캐리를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떤 테마의 대장주가 이렇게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제약바이오 쪽으로 이 투자 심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저는 미국의 이 금리 인하, 이것 때문에 시끄럽잖아요. 미국도 이 금리 인하 가능성도 어느 정도 지금 투심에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바이오주들의 차트들을 딱 보면 어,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여기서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동국생명과학 차트를 딱 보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차트, 바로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차트다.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트입니다. 자, 요런 종목들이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자, 근데 얘는 딱 보면은 이렇게 떨어진 게 아니라 옆으로 엄청 기었죠. 그러면 요 값만큼 요만큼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요만큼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왜냐면 이렇게 떨어졌으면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꺾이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이렇게 떨어지고 옆으로 갔다 그러면 여기서 요거 못 뚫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를 기준봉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수익 보실 수 있어요. 자, 요렇게 딱 한마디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자, 여기서 뚫어 올린다라고 하면 요 자리 있죠. 요 자리. 여기 요 자리 딱 조심하시면 됩니다. 요 자리에서 올라가면 크게 가고요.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고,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고요. 아니면 다시 한번 밑으로 옆으로 길 가능성이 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떨어지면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 전저점 있죠. 요 전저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금맥 차트는 뭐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제가 뭐 확실하게 이거 아직 조금 더 있으면은 제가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요 종목도 만약에 뭔가 일이 좀 더 나오면 제가 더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은 제가 이 그래서 이 동국생명과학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좀 자세히 해놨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그래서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 다 넣어놨는데 일단은 차트 분석이 들어갔다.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종목들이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자, 말씀드렸죠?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파는 거다. 간단해요. 근데 요 기준만 딱 잡아놓으면 돼요. 그래서 제 기준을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요거만 딱 보시고 매도 타이밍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매수 타이밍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있죠. 저는 무조건 지금도 매도 타이밍이, 아니, 매수 타이밍이 맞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이렇게 바닥에 있는 종목들은요, 어느 정도는 올라가요. 여기서 만약에 여기 뭐 매물대가 많다 이러면 여기서 뚫지 못하겠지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진짜 크게 올라가면은 다시 한번 전고점, 그러니까 고점 찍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신고가 만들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어, 큰 상승을 가져갈 수 있다. 근데 만약에 얘가 여기 만약에 이렇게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여기 아니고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무너졌다. 그러면 얘는 더 길어져요. 더 길어지고 대신에 더 높이 올라갑니다. 근데 시간이 엄청 길어질 것이다. 자, 요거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차트 분석에다가 다 넣어놨으니까 매수 타이밍 잡는 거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자, 금맥 차트 설정 방법 제가 여기다가 넣어놨고요. 그리고 동국생명과학 요 에이아이로 분석한 자료들 제가 요것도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다 넣어놨으니까 요거 딱 확인하시고 핵심 전략 이 동국생명과학 어떻게 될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로 동국 또는 동국생명과학 요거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핵심 전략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